자, 두 번째는 손목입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올려서 이런 꼬임이 됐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오른쪽 손목의 각이 최대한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끌고 들어오셔야 되는데, 요거에 대한 또 잘못된 동작이라든지 움직임을 보면 이 lagging을 조금 약간 했었을 때 우리가 lagging이라는 동작을 이 언어를 좀 많이 쓰기는 하는데요.
음. 네.
오른쪽 손목의 각을 그냥 유지한다라고만 저는 좀 이야기를 할게요. 크게 뭐 lagging의 동작이긴 하지만 꼭 lagging을 한다기보다는 저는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top의 모양을 그대로 좀 유지를 한다라는 이 느낌으로 가져오면 좋은데요. 요거를 또 잘못하시는 분들은 약간 요렇게 많이 하세요. 예, 내가 위에 올라갔을 때 손목각을 내가 여기까지 유지해야 된다고 이거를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공을 찍어버린다든지 오히려 잘못된 동작으로 이 오른쪽 손을 유지를 해서 공이 찍혀 맞아서 오히려 드라이버라든지 스피드를 감속시키는 그런 결과들이 많거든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손목의 각도를 좀 최대한 유지를 해주시면 좋은데 약간 왼쪽에 이 옆구리 부분을 내가 이용을 하면서 오른쪽 손목이 최대한 그냥 유지만 한다라는 느낌으로 최대한 끌고 들어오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오른쪽 손목의 각도를 유지하는 거를 갖다가 조금 약간 야구와 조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우리 그 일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저도 남자지만 우리가 그냥 평상시 때 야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공 던지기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이제 그런 거를 좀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공을 딱 잡고 공을 잡은 상태에서 내가 공을 던질 때 모양 자체가 우리가 여기에서 약간 공을 더 세게 던지다든지 멀리 던질 때는 오른쪽 손목이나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젖혀지는 약간 이런 손목의 모양이 만들어지죠, 저절로.
네.
여기에서 내 몸이 나가면서 뒤로 젖혀지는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 모양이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왼쪽 옆구리의 꼬임이 풀리면서 그대로 유지하면 우리가 야구공을 던지는 모양 자체가 약간 옆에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들어오시면 좋아요.
음.
그렇게 왔을 때 얘네들을 오른쪽 손목을 조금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가 나중에 풀어내는 그런 상황에서 헤드 스피드라는 게 훨씬 더 빠르고 더 좋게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하는 동작 중에 가장 좋지 않은 동작이 팔을 이용해서 내가 이렇게 휘두르는 게 가장 좋지 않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의 각도를 유지를 하고 이렇게 내려와 주면 좋은데요.
아.
아까 전에 첫 번째 동작에서 제가 왼쪽 옆구리에 꼬임을 좀 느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꼬인 상태에서 내가 치지 않은 상태에서 오른쪽 손목을 좀 그대로 유지해서 들어오는 요 동작의 연습을 조금 한번 해주고 올렸다가 다운스윙에서 한번 가져와 주고 놓고
네.
어우, good shot.
아, good shot.
예, 휘두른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은 헤드 스피드를 낼 수 있고, 예, 방향조차도 훨씬 더 좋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내가 공이 맞기 직전의 동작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린다 그러면 백스윙 때 왼쪽 옆구리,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손목의 각도를 유지를 하면서 내가 들어오는 요런 동작의 느낌을 가져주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동작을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훨씬 더 빠른 헤드 스피드를 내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좀 이제 저 개인적으로 하는, 예, 스피드 연습 방법으로는 이거를 그냥 이런 동작으로 해서 세게만 휘두르기보다는 한 3단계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뭐 최대한으로 한 많이 한다 그러면 5단계 정도?
네.
예, 처음에는 좀 부드럽게, 물론 이 동작을 할 때도 내 옆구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꼬임이 있고, 예, 오른쪽 손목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빠르게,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빠르게, 예, 이렇게 단계를 나눠가면서 내 옆구리와 오른쪽 손목의 각도를 유지를 하는 거를 한다 그러면 훨씬 더 스피드를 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스피드 <laughs> 하니까 숨이 차서 제가 <laughs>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요.
<laughs> 네.
예, 사실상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앉아서 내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흉곽이라는 이 부분이 되게 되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우리가 풀면 예, 이렇게 갈비뼈 있는 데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숨이 가빠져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가빠졌을 때, 아, 내가 제대로 상체 상하체 꼬임이 돼서 상체의 옆구리가 잘 꼬임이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네, 지금 허석호 프로가 클럽을 더 빨리 휘두르는 방법을 설명을 하면서 또 오른 손목의 각도를 유지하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짚어주셨는데 확실히 이렇게 샤프트가 몸에 감기듯이 내려오고 또 오른손 각도를 유지하게 되면 좀 캐스팅이 빨리 되는 분들한테도 유용한 방법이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가 헤드를 던져라, 뿌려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끌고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잘 끌고 내려왔다가 임팩트, 공 앞에서 조금 더 뿌려지는, 이 방법이 바로 헤드를 던지는 건데, 반대로 위에서 펴지거나 아니면 끝까지 끌고 가거나, 이 밸런스가 잘 맞지 않으면 지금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헤드 스피드는 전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 내용 준비하면서 제가 오늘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지금 땀이 비 오듯이 흐르는데, 사실상 지금 일단 헤드 스피드를 조금 내는 연습을 하실 때는 사실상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똑바로 치는 지금 이런 결과도 오지만, 사실상 그죠?
네.
여기 갈비뼈 왼쪽 옆구리 꼬이고 각도 좀 유지한다 그러면 조금 삐뚤어 가도 괜찮아요. 그것만 쭉 제가 좀 더 예, 삐뚤어 가도 괜찮으니까 그런 동작을 내가 최대한 이 스피드를 내는데 좀 도움을 이게 날 수 있게끔, 예, 일단 내가 뭐 삐뚤어 가더라도 그래서 일단 내가 스피드를 만들어 놓고 나중에 스피드를 조금 줄이면서 방향은 잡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일단 이 스피드라는 거는 내가 방향을 너무 생각하게 되면 빨리 늘리고 하는데 도움이 되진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상 뭐 연습장 가서 연습을 할 때는 좀 방향이 삐뚤어 가시더라도 일단 내 그 헤드 스피드라든지 볼 스피드가 요즘 기계들 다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동작들을 내가 기계를 보고 좀 연습을 하시면 훨씬 좋고요.
네.
자.